전선민의 좋아 뉴스. 자, 멀리 영국에서요, 이 행복한 사람에 대한 정의를 모아서 순위를 매겼대요. 그랬더니 4위가 어려운 수술을 성공리에 마쳐 막 생명을 구한 의사, 3위는 세밀한 공예품을 만든 뒤 휘파람을 부는 목공, 2위는요 아기를 목욕시킨 어머니였다고 합니다. 그럼 영예 1위는 뭘까요? 모래성을 막 완성한 어린아이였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가장 언제 행복하십니까? 다들 아시죠? 오늘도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해서 행복할 것. 좋아! 안녕하세요. 좋아뉴스. 저는 DJ 짠나 전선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2000명 가자! 할 말은 한다! 못할 말이 어디 있노? 전선민의 좋아 뉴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울산시가 지역 관광의 새로운 관광 콘텐츠 개발과 관광 트렌드 예측을 위해서 이 관광 동향 빅데이터를 본격 도입해 이 활성화 마케팅에 나섭니다. 연구 내용은 우리 울산을 찾은 방문객 수는 물론이고요, 얼마나 머물렀으며 또 어떤 유형으로 경제 소비를 했는지 이 관광 동향 빅데이터 분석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우리 울산의 최다 입장 관광지는 태화강 지방정원, 울산대공원 순으로 주로 생태 관광지를 선호한 것으로 나타났네요. 자, 우리 울산 한 번씩들 좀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좋은 데가 많은데요. 울산이 12경이 되게 유명한데요. 1경이 더 있습니다. 울산 13경인데 그 1경이 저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자, 울산시가 세계생활체육연맹 한국위원회와 2021년 울산 아시아생활체육대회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자, 이번 업무 협약은 2021년 제1회 아시아 100대 도시 생활체육대회를 울산에서 개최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서 마련됐는데요. 이 울산 아시아생활체육대회는 2021년 5월쯤 9일 동안 아시아 45개 나라 100대 도시 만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일반 스포츠, 익스트림 스포츠, 전통 스포츠 등 30개 경기 종목에서 치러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아시아 생활체육대회, 뭐 홈런, 덩크슛, 발리슛까지 뭐 시원하게 막 좋은 건 다 터지겠네요. 아, 근데 저는 야구는 한번 나가볼까요? 제가 홈런 잘 치거든요. 홈런 좋아. 1분 사투리, 다른 지역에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사투리는 바로 이겁니다. 공구다. 공구다는 사실 살짝 변형된 형태로 많이 쓰이는데요. 공구다의 변형 형태를 울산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공갑 빈다.
자, 이번에는 실생활 버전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니 자꾸 깝치면 공갑 빈다.
자, 경상도 사투리 공구다는 구박하다, 괴롭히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동음의어는 공구다, 또 다른 뜻으로 무엇을 괴다, 바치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공구다는 너를 괴롭힐 거야 라는 뜻의 네 공갑 빈다로 쓸 때가 아주 제격이죠. 자, 주변에 친한 친구들이 우스갯소리나 헛소리를 할 때 평소보다 한 톤을 높여서 발음하면 효과가 아주 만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네 공갑 빈다.
자, 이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장애인들의 치과 진료를 전문적으로 수행할 울산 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가 들어섭니다. 울산시는 그동안 장애인에 대한 치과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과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중증 장애인에 대한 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의 필요성을 장애인 단체와 함께 정부에 강력히 요청했는데요. 울산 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는 울산대학교 병원 내에 마련되고요. 올해 10월에 착공해서 2020년 7월에 새로 신축될 별관 건물 1층에 들어선다고 합니다. 자, 그나저나 저희 이 뻐드랑이는 어떻게 안 될까요? 뻐드랑이 여기 여기 여기. 아유, 참나. 자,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올해 상반기 노후 경유차 2134대를 대상으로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차주는 차량을 폐차하고 울산시에 보조금을 청구하면 대당 20만 원에서 최대 1,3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차 바꾸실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는요, 뭐니 뭐니 해도 허브차죠. 좋아. 구독과 좋아요 2000명 가자! 오늘의 명언. 자, 오늘의 명언은 그래입니다. 그래. 자, 그래. 네 말이 맞다. 그래. 우리 한번 보자. 그래 그래. 아빠도 우리 아들 사랑해. 자, 누군가가 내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그래라고 하면 좋은 기운도 느껴지고 힘도 얻기 마련이죠. 그래 그래. 오늘도 그래 그래. 좋아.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멋진 분들입니다. 좋아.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The Rising City, 울산.
네, 어떻게 하고 싶어? 해봐.
공감빈다.
안 돼!